아, 내가 모르고 황금삽 가져왔나 보다.
안녕하세요. 네, 그리고 이제 야생 다시 시작할게요. 고 고. 오, redstone nice. 자, redstone.
야, redstone 어차피 안 쓰는데? 후다닥 도망가자. 효. 호, 왜? 야, 완전 호맨데 나 무서워 지금. 애들이 하도 많아 지금. 이 서버에는 몬스터들이 엄청 많네.
내 서버?
어, 니 서버.
네가 저녁에 나가서 그런 거야.
음, 야, 이거 난이도가 보통이니까 진짜 몬스터 많이 나온다.
그럼 나는 바꿀까?
아니, 아니. 어려움으로 그럼 바꿔줘.
어려우면 너 지금 죽이지도 못할 건데.
아니야, 어려움이면 갑옷 좀비가 훨씬 더 등장률이 훨씬 더 높아져.
그 네가 갖고 그럴 거면. 난 그냥 보통이나 쉬움이 좋아.
휴, 다 피야. creeper도 연속으로 터지는 거 실화냐?
이제 올라가잖아, 좀.
실화냐? 진짜.
실화지, 이거, 가- 이거 주작 아닙니다, 이거.
아니, creeper가 쌍둥이로 터져. 살려줘, creeper! 비켜, 거미야! 와, 거미 사기였다. 철검으로 사면타에서 죽였어.
철검 썼어, 너?
응. 나 지금 철검 쓰고 있는데? 왜?
상자 꺼냈어?
네. 으!
그걸 왜 꺼내?
우와. 아니, 야, 니가 그때 꺼내면 된다고 했잖아.
내구도 많이 안 달게 쓰라고 했어.
야, 지금, 지금 내구도 초록색.
그럼 됐어.
어. 와, 겁나 터지네, 애들. 아주 그냥 빵빵 터지고 있다. 빨리 쏴보던가. 쏴봤어. 너 그냥 이거를 죽어라.
나 올라가자. 이제 파밍 좀 많이 했으니까.
도망간 다음에 죽여버려. 야, 나 활 또 얻었다. 스켈레톤 잡으면 활이 엄청 나와, 진짜. 자, 티피 좀 해주세요.
응?
티피 좀 해주세요.
오케이.
저 지금 활 두 개나 있고 황금사과 하나 있어요. 그리고 먹을 것도 있어요.
됐다.
네, 안녕하세요.
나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 중이거든?
아, 그럼 제가 갈게요. 뒤로 가주세요. 야, 야, 너, 너, 어, 너 먹을 거 없어?
아, 미안, 미안. 이거 실수, 실수. 나 먹을 거? 음, 좀 있어.
있지?
구운 쇠고기.
일단 올라갑시다.
일단 redstone도 열세 개 있어.
Redstone? 우리 어차피 redstone 필요 없는데?
그 철 열, 열여덟 개 있어, 철. 철 진짜 많지?
응.
근데 거기 올라갔는데 맞아요. 횃불이 설치가 안 돼 있어.
네, 맞는데. 저, 저 일부러 회복 설치 안 했는데 회복 설치할까요?
올라갔는데 맞아?
니, 님이 뒤에서 좀 해주세요.
음.
야, 잠깐만. 우리 집 그럼 어떻게 찾아?
죽으면 되잖아.
아. 아니, 그리고 그러면 우리 좀 편리하게 조금 갑시다. 야, 잠깐만.
저 도와줄까요? 우리, 우리 교대하면서 갈래요?
교대? 헐. 네가 횃불 마스터 좀 해줘. 그래도 횃불 마스터?
응. 철 지금 엄청 많아. 아니, 지금 돌 엄청 많아, 돌도. 돌 한, 한 세트 있어. 일단 나 최대한 횃불을 안 아깝게 해야겠어. 가는 게 맞아요, 근데 저기.
네. 횃불 좀. 아니다, 내가 횃불 설치.
횃불 너무 많이 설치하지 마. 아깝잖아.
저 이제 이십팔 개인데?
나 이제 삼십육 개인데.
나 횃불 가지고 왔다. 야, 우리 지금 마이너스 십육에 있다? 알아? 아니다, 마이너스 십육이 아니야. 우리 얼마나 올라가야 해? 어, 철이다. 야, 위에 철 있음.
캐.
철 캐서.
너 배터리 없니?
응. 비켜. 철 좀 캘게요. 철 좀 캘 거니까 비켜. 철비 쏟아질 겁니다. 철광. 야, 광석 겁, 겁나 많아. 이제 네가 좀 해주세요.
응. 야, 횃불 이거 누가 설치했냐? 이거 너무 가까이에서 가까운 거리에서 설치하지 마. 응. 뭐 위에도 좀 파야겠다.
제가 이런 횃불을 지금 싹 다 캐갈게요.
그럼 횃불을 왜 캐가?
횃불 얻어야지.
석탄도 많잖아, 우리.
아, 그래? 근데 횃불 재사용하면 되죠.
그럼 어둡지 않아?
아니, 뒤, 뒤쪽만 어둡지 별로 많이 어둡지. 제가 할게요.
응.
내가 님보다 책으로 더 잘함. 야, 사십구?
야, 우리 일단 우리 칠십 가야 되거든?
어라? 아, 야, 나 삽 좀 쓸게. 아니다, 횃불.
내가 설치할게.
일단, 아니.
어? 야, 아니, 아니, 비켜봐. 나 황금삽 좀 쓰자.
왜?
지금 삽이 없어. 이거 좀 들고 나.
철석도 있으면서 그래.
아, 뭐야, 아, 뭐야, 아! 나, 나 그때 좀비 잡으면서 있었지. 좀 비켜주세요. 야, 지금 오십이.
이제 내가 하면 안 되니? 어, 나 좀 배터리.
먹을 거.
잠깐만.
네.
승주야, 와봐.
아, 맞다. 배터리 충전 좀 하고.
근데 저기 들어가서 해, 나 저기.
아.
자, 일단은 잠깐.
야.
많이 있었습니다. 죄송해요. 자, 일단 저는 가만히 있을게요. 꿀승, 이리 와.
냉. 나 한 개에 실쳤네.
자.
나 좀 많이. 이제 님이 좀 하세요. 힘듦. 님이 해.
아, 미안, 실수. 횃불 설치하다.
아, 그럼 내가 할게. 아, 제가 켤까?
야, 그냥 내가 할게.
내가 할까?
뭐 할게, 그냥.
나 지금 곡괭이 내구도가 없어갖고. 어, 심지어 다른 곡괭이.
어, 이거 모래 뭐냐?
바다. 야, 이거 바다일 수도 있다.
아, 나 떨어졌어.
다리 씨가 됐네. 야. 이거 진짜 위험하다, 지금. 아무튼 우리 폐사할 수도 있거든? 일단 밑으로 내려와.
밑으로 내려가. 횃불 다 쓸렸어.
어떡하냐? 야, 내가 올라가갖고 막을게.
막아.
횃불 설치 좀. 여기가 지금.
나 지금 또 내려가고 있어. 할뽀미.
야, 빨리 위로 올라와!
야, 막아, 막아, 막아. 막아, 막아, 막아. 안 돼!
어디가? 나 물 끄던데, 지금.
아, 됐어. 그럼 나 뒤에서 횃불 설치하고 올게. 저 근데 대체 밑에 뭐야, 저거?
올라가자.
안 돼! 야, 뭐해! 물 다시 내려오잖아.
어, 미안한데.
막을 수 없니?
올라가. 올라가려면 이거 물줄기를 탈 수밖에 없어. 아, 숨 못 쉬는 중. 어.
응.
야! 나, 나 나왔어. 지긋지긋한 동굴을 벗어났다.
안 돼, 나 아직 못 나왔어.
지긋지긋한 동굴 벗어나기 성공? 안 돼요, 저한테 티피하세요!
지금 밖에 보이거든.
어, 야! 여기 왜 해불이, 야, 우리 집으로 왔는데? 야, 여기 우리 집이야.
응?
여기 우리 집이라니까?
근데 우리 집에 왜 물이 있어?
야, 우리 집 앞바다!
우리 집 앞바다라고?
어!
뻥!
야, 지금 나 집에 왔잖아!
너 근데 나는 어디야, 여기가?
고생해서 왔는데. 야, 그거 알아? 여기, 여기 옆에 너무 와. 너 아마 깜짝 놀랄걸? 너 지금 내 이름표랑 가까워져.
나 지금 점점 멀어고 있, 멀어지고 있네, 집에서.
뭐? 야, 야, 일단 티비. 야, 야. 야, 내가 일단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야, 맞지?
여기, 이거, 여기 우리 집 주변에 좀비 못 오라고 내가 설치해놨어, 했군.
야. 야, 왜 그래?
좀비 못 오게 해야지.
좀비 잡아야 하는데.
일단 됐고, 일단은 나 그거 좀 굽고 오자.
야, 내가 다 구웠다.
철, 나 철 있거든?
아하. 철 두 개. 철 세 개, 철 네 개.
네, 여기다 봐야지. 오케이, 연료 넣고.
일단 저 철 두 개 좀 갖고 올게요. 그리고 나는 철 갑옷 만들어야지.
마음대로 쓰지 말랬지?
아, 야, 그러면 너가 철 갑옷 만들어.
잠깐만, 이거를 하, 합쳐서 한꺼번에 넣자.
야, 너, 너 가죽 갑옷 줘. 너가 철 갑옷. 나한테 가죽, 가, 가죽 갑옷 주세요.
가죽 갑옷.
땡.
네. 가죽 조끼인데, 이거?
응, 가죽 튜닉.
여기 있잖아. 먹어, 가서.
제가 먹을게요. 그리고 네가 가죽 그거 쓰세요. 아니, 네가 그 철 쓰세요.
음.
저는 이거 좀 할게요. 저는 배려를 해야 하기 때문에. 왜냐하면 이게 네가 나보다 약해. 지금 이렇게 해도 내가 아마도 너 이길걸? 너한테 최대한 뭘 입혀야 해. 남이 하나라도 불안해.
어우,
널 놔두니까 불안해 이게. 은근.
어?
너 놔두니까 은근 불안해 지금. 죽을 것 같아 너 지금. 옆에 스켈레톤 왕 빠왕 빵 뚫고 나와갖고.
야, 근데 너 금 먹, 너 그거 철 아직 먹고 있니?
아니? 아니 아니 나 좀 먹자.
일단, 아, 그럼 내가 나중에 철 나눠줄게.
안 돼. No, I don't.
오케이, 스틸.
아, 스틸! 미친 스틸!
야, 그리고 이거 거의 다 내가 발견했어. 오케이, 스틸. 아니, 야.
<laughs> 아니, 나도 철 가지고 가야 한다고. 몇 번을 말해.
아, 정말.
나 때려. 아니, 때리지 마라.
당신이 먼저 사, 당신이 먼저 제 철 뺏어갔어.
넌 죽었다, 이제.
아니, 네가 내 철 뺏어갔잖아.
<laughs> 야, 안 되겠다. 나도, 나도 철검 쓰는 수밖에 없겠어.
아니. 아, 야, 너 이제 철검 쓰지 마. 나 이제 나간다, 그러면.
아니, 아니, 니도, 아니, 니도 나 죽였잖아.
아니, 네가 먼저 내 철 뺏어 철 내놔.
야, 나도 철 캤어!
철 제가 발견했어요. 그리고 젠
나도 캤어요. 나도 캤다고요.
그만 쳐 이제.
때려보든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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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보든가.
아니, 나 나가.
아니, 그냥 방패야, 이거. 이거 방패인데.
나 진짜 나갔다 이제. 나 진짜 나갔거든 지금.
어, 어, 잠깐만. 어, 그, 어? 나 왜 살아?
내 지운다.
죽어, 됐다.